안녕하세요. 스텔라 영어학원 김민지입니다. 저희 스텔라 영어학원 내신 대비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첫 중간고사를 앞둔 학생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스텔라 영어학원만의 내신 대비 필독사항이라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세 가지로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시험 중간고사 범위와 두 번째 가장 궁금해하시는 시험 출제 경향, 그리고 세 번째 스텔라 영어 내신 대비 커리큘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시험 범위입니다. 중간고사는 여기 대체로 두 개의 단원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각 학교별로 프린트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학교별로 프린트 내용은 상이하나 대체적으로 어휘와 문법, 그리고 모어 리딩, 추가 기타 자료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학교별 출제 경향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월암중학교 2학년 출제 경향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와 프린트물 공부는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마 문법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월암중학교 문법은 기본 개념에 응용된 부분이 출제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교과서의 기본 내용은 수동태이나 월암중학교에서는 수동태라는 기본 단순 개념 플러스 4형식, 5형식 수동태까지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중학교 2학년 난이도 이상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월암중학교 2학년의 특징적인 부분이 추가 읽기 자료인데요. 작년 기준으로 단편 소설이 들어갔습니다. 단편 소설 기준 난이도가 꽤 높아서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힘들어 있는데요. 힘들지만 이게 객관식과 주관식에 모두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잘 준비하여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올해도 소설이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더 잘 공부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암중학교 문법 서술형입니다. 서술형의 경우 학교 프린트물을 조금씩 변형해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단순 암기를 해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경우 오답을 쓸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본 개념의 원리를 잘 이해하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월암중학교 3학년입니다. 3학년 학생들은 더 집중해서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2학년의 문제 유형과는 완전히 다른 유형이 중학교 3학년에 출제가 됩니다. 기존의 공부 방식으로 준비를 한다면 아마 시험에서 고득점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는 월암중학교 3학년은 고등학교 모의고사 유형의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내용에 대한 응용력과 영어 기본 실력이 매우 중요한 학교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작년 기준으로 평균이 40점대가 나올 정도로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실 월암중학교 3학년 기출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는 문법 문항이었습니다. 뒤에 살펴보실 조암중학교와 월서중학교의 문법 내용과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A와 B, C 이렇게 세 가지 문항으로 문법이 맞느냐 틀리냐를 선택하는 건 고등학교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월암중학교 주관식 유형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는 서술형 6번에 할당된 문제가 배점이 무려 16점이나 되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3번 문항의 배점은 8점이었습니다. 여기 3번 문항의 서술형은 고등학교 모의고사 40번 객관식을 주관식화 시킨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문제 빈칸 4개를 맞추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요구됩니다. 첫 번째, 정확한 키워드를 찾아야 합니다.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여기 표시되어 있는 키워드를 정확하게 찾아서 동사의 형태로 변형을 시켜야 되는데요. 이 동사의 형태로 변형을 시킨다라는 건 정확한 문법 적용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B라는 빈칸의 배점이 4점, C라는 빈칸의 배점이 4점, 총 8점으로 이루어진 문항이고요. 작년 기준에 오답도 꽤나 높았던 문항입니다. 그리고 서술형 7번 문항입니다. 타 학교에서 볼 수 없는 문항인데요. Topic sentence를 쓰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문의 앞쪽이 비워져 있는데요. 저희 스텔라 영어학원 학생들은 주제 찾기는 문장 뒤쪽에 재진술이 된다라는 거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기 표시되어 있는 the value of time 이 부분이 키워드였는데요. 이 단어를 가지고서 문장을 만들어서 쓰는 문항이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문항이 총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이 1번의 배점은 무려 5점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2학년과 3학년의 문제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 문항에 맞게 잘 시험 대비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학원 3학년 학생들이라면 아마 익숙한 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영어학원에서는 Logical Thinking Flow라고 해서 논리적 사고를 기르기 위해서 수업 내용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main sentence와 keywords 그리고 Logical Thinking Process라고 해서 수업 시간에 모든 지문을 가지고서 논리적으로 어떻게 글이 전개되는지, 주제는 무엇인지 끊임없이 찾고 있는데요. 평소에 많이 연습을 해둔다면 고등학교 모의고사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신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영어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다음으로 조암중학교 2학년 출제 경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암중학교는 교과서를 충실하게 공부를 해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학교 프린트물 꼼꼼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조암중학교의 특징적인 부분은 모어 리딩에서 변형을 많이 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교과서 못지않게 비중을 두고 공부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난이도는 평이하나 두세 문제 정도는 변별력이 높은 문항이 출제되므로 이 문항을 맞히느냐 못 맞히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고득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조암중학교 3학년은 2학년의 문제 스타일과는 동일하나 난이도가 조금 더 향상이 되어집니다. 문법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문장의 영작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평소에 문법 공부를 하고 나서 영작 시험을 학원에서 많이 치는데요. 대충 치기보다는 기본 문법을 어떻게 하면 내가 적용해서 writing을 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을 한다면 시험 문제는 굉장히 쉽게 느껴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2학년보다는 시험 난이도가 다소 높아지고요. 특히 2학기 때 시험 난이도가 많이 높아집니다. 학생들께서 알고서 공부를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년 기준으로는 주관식 같은 경우 부분 점수는 없었다라는 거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암중학교 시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술형 4번과 5번과 6번 문항인데요. 보시다시피 월암중학교 주관식과는 많은 차이가 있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6과와 6과 문법 그리고 7과 문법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프린트에 나와 있는 문장이 아니라 뭐 유형은 비슷하나 단어가 조금씩 바뀐다든지 동사가 변형이 된다든지 응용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암중학교에서 가장 난이도가 있었던 문항이 14번 문항이었는데요. A부터 G까지 옳은 문장을 고르는 문항이었습니다. 이런 문항의 경우 평소에 꼼꼼하게 풀이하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모두 다 맞는 문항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문항 때문에 어떤 단어 때문에 이 문장이 틀렸느냐 맞느냐를 구별하는 것, 그 부분을 열심히 공부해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진다면 맞는 문장의 개수를 고르는 문제가 나온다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월서중학교 2학년, 3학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서중학교의 경우에는 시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학교입니다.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 완벽하게 숙지하는 건 당연하고요. 그 프린트의 내용을 완벽하게 응용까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세 번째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월서중학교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인데요. 타 학교와는 달리 문법의 예문이나 모든 보기의 구성이 교과서나 프린트에 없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래서 학생들이 많이 시험 칠 때 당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보기의 문항이 정답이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보기의 문항이 전부 다 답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작년 기준에 이런 문항이 나왔을 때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렸다고 볼 수도 있고요. 모든 보기를 정확하게 알아야 풀 수 있는 문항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꼼꼼하게 읽지 않으면 실수를 유도하는 그런 문장도 굉장히 많고요. 기본 영어 실력이 매우 중요한 학교이기 때문에 평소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가 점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월서중학교 문법 유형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as라는 접속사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위에 보기 3개와는 달리 아래에 있는 문장 두 문장에서 빈칸은 교과서나 프린트에 없는 그런 접속사였는데요. 이런 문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얼마나 많은 접속사를 잘 정리하고 있느냐가 시험의 정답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접속사 as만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접속사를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었으므로 월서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문항을 보시다시피 기본 영어 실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월서중학교의 어휘 유형인데요. 월서중학교에서 굉장히 자주 내기도 하고 좋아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여기 오른쪽 지문이 A부터 G까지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의 타 학교의 경우에는 여기 A부터 G까지 영어 단어가 주어지고요. 단어 영영풀이가 맞는 것은 또는 틀린 것은 묻는 문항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월서의 경우 보시다시피 왼쪽 지문에도 똑같이 A부터 G까지 빈칸이 비워져 있는데요. 여기 빈칸에 있는 단어들을 모두 알아야 되고요. 그 단어에 해당하는 영영풀이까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게다가 바르게 연결한 것만 골라야 하기 때문에 보기 구성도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월서중학교는 모든 객관식 하나하나가 단순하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잘 출제되지 않습니다. 고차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내기 때문에 특히나 꼼꼼하게 더 준비를 잘 해야 하고 영어 실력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대건중학교 2학년, 3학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건중학교는 전체적인 난이도는 무난한 편이나 학생들이 모어 리딩의 비중을 많이 두지 않고 공부해서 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교과서와 마찬가지로 모어 리딩 추가 읽기 자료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변형이 많기 때문에 더 신경 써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모어 리딩에 대한 변형 문제는 다 만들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실전 연습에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중학교 3학년 문제가 굉장히 좀 눈여겨볼 만한데요. 보기 구성한 단어가 고등학교 수준으로 출제가 되어서 많은 학생들을 당황시킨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문항이었는데요. 왼쪽에 나와 있는 지문은 교과서 지문입니다. 그러나 오른쪽에 나와 있는 여기 성격을 묻는 문제인데요. 문제는 굉장히 단순하나 1번부터 5번까지 구성된 보기의 문항에서 학생들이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답을 고르지 못했습니다. 여기 persistent라는 단어를 학생들이 뜻을 몰라서 다른 오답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건 대건중학교뿐만 아니라 월암, 조암중학교 학생들에게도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 중학교 3학년이 되면서 교과서 내용이 아니라 단어 문제를 어렵게 낸다든지 어휘 문제, 어휘뿐만 아니라 문법 문제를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소에 영어 공부 게을리 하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이 궁금해하시는 저희 영어학원 커리큘럼인데요. 간단하게 저희가 세 단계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희 학원의 경우 교과서 프린트 3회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3회독이라고 하는 건 첫 번째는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두 번째, 세 번째 유형이 이제 세 번째 회독이 거듭될수록 좀 더 심화되고 학생들의 이해도가 높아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저희 학원에서는 모든 프린트에 대해서 변형 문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학생들은 잘 알겠지만 모든 지문 프린트에 대한 영작 시험 꼭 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각 학교 최종 정리 자료가 나가게 되는데요. 마지막 정리 자료에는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중요한 것만 담당 선생님께서 모아서 정리한 자료이기 때문에 시험 직전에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의 학교들은 담당 선생님께서 출제 경향 너무 잘 파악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다른 언급은 되어 있지만 나오지 않았던 문제 유형에 대해서는 학생들과 같이 수업하면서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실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학원 내신 필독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언제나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